부산 사상구와 북구, 부산진구를 아우르는 해발 육백사십이 미터의 백양산. 지금은 잘 짜여진 등산 코스로 유명해 많은 등산객들이 찾지만 삼십육 년 전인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한동안 등산객들의 발길이 끊긴 적이 있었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, 천구백팔십구 년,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여름 백양산에 올라간 총 네 명의 여자 어린이들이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 채 산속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기 때문입니다. 이를 본 주민들은 성폭행 후 살해했다는 점과 흉기를 쓰지 않고 목을 졸라 살해했다는 점에서 화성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이 부산에 내려온 것이 아니냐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. 삼십육 년 전 여름 백양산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의 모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던 동갑내기 친구 십이 세 김정은 양과 김보란 양. 두 어린이는 유월 칠일 오후 세 시경 같은 반 친구 다섯 명과 함께 자연학습 준비물인 강아지풀을 채집하기 위해 마을 뒷산인 백양산으로 향했습니다. 백양산 중턱까지 올라 식물 채집을 한 아이들은 근처에 있는 약수터에서 조금 놀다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쯤 하산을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등산로를 따라 내려가다 갈림길이 나오자 일곱 명은 각자 집 가는 방향으로 헤어졌습니다. 그런데 같은 방향으로 하산한 정은 양과 보란 양은 저녁밥 먹을 시간이 훌쩍 지나도록 소식이 없었습니다. 이에 아이들의 부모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. 동네 이웃들과 선생님 그리고 경찰 모두가 두 아이를 찾기 위해 수색에 나섰지만 두 아이는 안타깝게도 유월 구일 오전 열한 시경 백양산 팔부능선 계곡 옆 숲에서 나란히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두 아이는 실종 당시 입고 있었던 옷을 그대로 입은 채 서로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 향해 포개져 있었고 사체 위로는 나뭇가지가 잔뜩 쌓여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당시 몸싸움의 흔적인지 모르겠지만 한 아이가 차고 있던 전자 손목시계는 줄이 끊어진 채 사체 근처에 버려져 있었습니다. 경찰은 곧장 인근을 수색했고 사체와 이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서 베이지색 남성용 여름 점퍼 한 개를 발견했습니다. 그리고 현장에서 오십여 미터 떨어진 바위더미 옆에서는 텐트, 침낭, 배낭, 부서진 카세트 조각과 플라스틱 주걱이 발견됐습니다. 이에 따라 경찰은 백양산에 기거하던 노숙자나 불량배가 두 아이를 성폭행하고 목을 졸라 살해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. 이를 토대로 경찰은 곧장 주변 탐문 수사를 시작했고 인근 주민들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주민들은 한 달 전에도 백양산 약수터 인근에서 초등생 두 명이 납치돼 성폭행당했는데 그 당시 신고를 하지 않고 쉬쉬했던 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. 장소와 피해자 연령대 모두 유사한 것을 보면 한 달 전에 성폭행 후 살인에 실패한 범인이 이번에 다시 살인을 계획하고 범행을 저지른 것 같기도 했습니다.
이윽고 경찰은 시신 발견 삼 일째 되던 날 유력한 용의자로 삼십육 세 곽모 씨를 지목했습니다. 곽 씨는 백양산 아래 주택가 일대에 자주 나타나 변태짓을 일삼던 일용직 노동자였습니다. 곽 씨는 경찰 조사에서 우연히 만난 삼십 대 벙어리 남성과 범행했다고 말했다가 곧이어 그날 직장 동료랑 술을 마시고 집에서 쉬었다며 자백을 번복했습니다. 이에 경찰은 곽 씨의 집을 수색했고 곽 씨의 집에서 혈흔이 묻은 속옷을 발견했지만 혈흔 감정 결과 피해자들의 혈흔과 일치하진 않았습니다. 그렇게 유력한 용의자였던 곽 씨가 용의선상에서 제외되면서 경찰은 다섯 살 여자아이를 강제로 성폭행하려다 강간치상 혐의를 받고 있던 삼십이 세 제모 씨를 용의자로 다시 지목했습니다. 제 씨는 언어장애, 수족마비 증상으로 인해 제대로 된 일상생활을 하지 못해 구포시장에서 껌팔이로 생계를 이어가던 장애인이었습니다. 그런 사람이 초등생 한 명도 아닌 두 명을 살해할 수 있었을까? 경찰서에 연행된 제 씨는 이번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당시 경찰의 무리한 수사로 미제로 남아있던 미성년자 추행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돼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에 출소했습니다. 그렇게 두 어린이 살해 사건의 진범은 찾지 못한 채 시간은 다시 흘러 일 년 뒤 백양산은 또다시 핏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십삼 세 홍모양은 낮 열두 시쯤 일 점 오 리터 플라스틱 페트병 두 개를 들고 백양산 약수터로 향했습니다. 그런데 저녁이 되도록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홍양. 홍양의 가족들은 그날 밤 열한 시 삼십 분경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는데 홍양은 결국 백양산 등산로 근처에서 싸늘한 주검이 돼 발견됐습니다. 발견 당시 홍양은 찢어진 러닝셔츠로 양 손목이 결박돼 있었고 옷은 다 벗겨져 있었습니다. 홍양도 일 년 전 살인사건과 동일하게 성폭행당한 뒤 목 졸려 살해당한 모습이었습니다. 어린 여자아이를 대상으로 일 년 만에 또다시 일어난 살인사건. 하지만 다행히 경찰은 사체 발견 이틀 만에 홍양을 살해한 범인을 검거했습니다. 경찰이 지목한 범인은 이십칠 세 남성 이모 씨. 이 씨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강간치상과 강제추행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팔십육 년 구월에 만기 출소한 전과사범이었습니다. 이 씨가 경찰에 진술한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. 이 씨는 범행 당일 오후 한 시쯤 백양산 중턱 약수터에서 홍양을 만났고 산속에서 홍양을 성폭행했다고 자백했습니다. 그 후 이 씨는 홍양이 경찰에 신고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결국 홍양을 살해했다고 털어놨습니다.
그렇게 재판으로 넘겨진 이 씨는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그렇게 홍양 살해 사건의 범인이 잡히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백양산 살인사건은 점점 잊혀갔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에 일어난 두 어린이 살해 사건의 범인은 아직 잡히지 않았는데 말이죠. 그러던 사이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삼일 또다시 백양산에서 여자 어린이의 시체가 발견됐습니다. 살해당한 아이는 십이 세 오성정양. 오양은 칠월 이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쯤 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집으로 향한 뒤 행방불명됐습니다. 실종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이튿날인 칠월 삼일 오양의 집에서 삼십여 미터 떨어진 백양산 기슭을 수색하면서 이상하게 낙엽이 잔뜩 쌓인 곳을 발견하게 됐고 그 아래에서 숨진 오양을 발견했습니다. 발견 당시 오양은 알몸 상태였고 하복부에 다량의 출혈을 보인 채 숨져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오양의 사인 역시 교살이었습니다. 경찰이 수색한 현장 인근에서는 삼백 그램짜리 본드 한 개와 빈 맥주깡통 한 개가 발견됐습니다. 이에 경찰은 범인이 본드를 흡입한 뒤 환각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수사에 나섰습니다. 하지만 앞서 발생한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이렇다 할 단서를 찾지 못한 채 사건은 결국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됐습니다. 이천육 년 칠월 삼일 결국 마지막 사건의 공소시효가 만료되면서 해당 사건들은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.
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부산의 백양산 일대에서 발생한 수건의 살인 및 강간 사건은 연쇄 사건인지 여부, 그리고 아직 범죄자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 등으로 인해 미스테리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. 먼저 일련의 사건들 모두 교살이라고 하는 공통적인 살해 수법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는 동일한 범죄 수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범죄 피해자들이 모두 십이 세 정도의 어린 아이들이라는 점도 연쇄살인을 의심해 볼 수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일 차 사건의 경우 피해자가 두 명이라는 점, 그리고 타 사건과 달리 옷을 입은 채 발견되었다는 점, 무엇보다 사건과 사건 사이의 기간, 즉 심리적 냉각기가 일 년 이상의 너무 긴 공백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연쇄적 범죄로 보기에는 의심스러운 사항입니다. 팔십구 년 이후 사건들은 이러한 특성으로 분석해 볼 때 연쇄성이 의심되기도 합니다. 비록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더 이상 범죄자를 밝히더라도 처벌할 수는 없지만 삼십삼 년간의 끈질긴 의지로 화성 연쇄살인범인 이춘재를 밝혀냈듯이 이 사건 역시 피해자와 그 가족의 고통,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면 반드시 붙잡히게 된다는 범죄 억지력을 위해서라도 우리 수사기관이 끝까지 노력해 주기를 바라는 바입니다.
제대로 꽃봉오리도 피우지 못한 채 하늘의 별이 되어버린 네 명의 아이들. 시간이 지나더라도 반드시 범인을 밝혀내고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.